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수요일 1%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22평은 거의 확정적으로 지키고 있죠. 안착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삼성전자 볼 때 미증시 무조건 봐야 된다 그랬죠. 미증시 어떻습니까? 지금 22평을 돌파한 이후에도 계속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요일 날 같은 경우에는 하락해서 출발은 했지만 다시 양봉을 만들어냈죠. 그것도 저가 대비해서 플러스 0.7%만큼 상승을 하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미증시는 계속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삼성전자를 보는 상황에서 무조건 미증시와 함께 하이닉스 같이 보라 그랬죠? 왜 그럴까요? 하이닉스는 지금 현재 HBM 비중이 50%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상황에서 추론 쪽으로 AI 시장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 그래서 학습을 안 하는 것은 아니지만 추론 쪽으로 넘어갔을 때는 레거시 반도체, 그쵸? 기존의 D램 이쪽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부분이 올 가을부터 있었습니다. 그런 결과 어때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모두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HBM에서는 약간 뒤떨어졌습니다. 내년이 되면 이제 HBM 양산까지 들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포함해서 지금 구글 TPU나 이쪽으로 계속 물량을 늘려갈 예정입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주가가 먼저 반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레거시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이 11월 달에 조정 구간이 있었지만 꺾였나요? 11월 달에도 어때요? 반도체 가격에 대한 부분은 11월 달만 보더라도 22만 포인트에서 지금 현재 가격 38만 포인트, 즉 거의 100% 가까운 상승세가 있었고, 첫 번째 상승을 시작했었던 여기, 그쵸? 8만 포인트에서 거의 38만 포인트, 4배 가까운 상승 구간이 있었습니다. 길게 보더라도 반도체 가격에 대한 부분은 25년도부터 꾸준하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주식시장은 선반영한다 그랬죠. 즉 실적에 대한 부분보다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 그랬습니다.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들이 먼저 나왔어요. 언제? 여기 9월과 10월 달에. 근데 그 전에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뭐라 그랬죠? 신고가라 그랬습니다. 신고가를 거쳐가면 뭐가 된다? 주도주가 된다. 그쵸? 모든 주도주들은 신고가를 거쳐갑니다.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서 시세가 강하게 터져 나오죠. 이렇게 강하게 나왔을 때 하이닉스의 주가는 어땠나요? 같이 올라갔죠. 그리고 여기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영혼의 파트너라고 볼 수 있는 원익홀딩스나 이런 종목군들, 그쵸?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 조정을 받고는 있지만 삼성전자가 올라가는 부분에서 여기 5,000원부터 3만원대까지 6배가 넘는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가 움직임으로 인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들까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은 없겠죠. 근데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이미 매수 구간에 들어온 것은 맞아요. 제가 지난주부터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AI 관련된 부분에서 두산에너빌리티, 원전이나 그리고 physical AI, 로봇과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함께 봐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삼성전자의 강세가 나오면서부터 시작이 됐었다는 점, 즉 삼성전자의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점, 그리고 이제 1월 달이 되면 한 달 남았습니다. 삼성전자 실적이 나올 텐데 이런 부분들도 엄청나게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들이 반영이 될 거예요. 왜 그럴까요? 답안지를 보고 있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4분기 언제예요? 10월, 11월, 12월 4분기 실적이죠. 이때 반도체 가격의 상승세를 보세요. 10월 달부터 보더라도 어때요? 거의 지금 3배 정도의 상승세가 나왔습니다. 이미 방향은 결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삼성전자 1월 달에 나오는 4분기 실적에 나올 텐데 그때 당시에 실적이 나와 봐야 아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은 건 100% 확정적이다. 하지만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반영할지에 대한 시작점이 22평을 돌파하고 반등 확인이 되는 지금 구간이라는 거죠. 제가 11월 달에 떨어지는 상황에서 매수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기다리라 그랬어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만 포기하라 그랬죠. 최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버려라. 이건 욕심이다. 확인을 해야 된다. 그래야 보유기간을 짧게 가져갈 수 있다. 그렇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세요. 제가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실전에서의 상황인데 두산에너빌리티 보면 어때요? 반등 확인, 급등세. 그런 결과 188%까지 수익 구간 커집니다. 그리고 9월 달에 계속 매수 구간 잡죠. 그리고 반등 확인 구간에서 다시 매수 구간. 그쵸? 급등세. 그리고 지금 이쪽 구간에서는 제가 물량을 안 줄였습니다. 11월 달에는 시장이 조정을 받는 구간도 있었고 시장이 단기간에 너무 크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필요한 조정을 받고 있고 무엇보다 금리에 의한 미국 시장의 조정, 그리고 한국 시장도 미국 시장의 조정으로 인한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무엇보다 9월과 10월 달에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조정은 당연히 필요한 구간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는데 굳이 물량을 줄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건 정확하게 저가는 잡을 수 없지만 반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는 필수적으로 필요하다. 그런 결과는 188%의 수익 구간, 그리고 11월 달에 시장이 조정을 받았었는데도 불구하고 로보티즈나 이런 종목군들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101%. 이것도 반도체 관련되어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즉 반도체가 지금 잘 나가는 이유는 AI에 대한 투자 때문이고, AI에 대한 투자는 최종적으로는 지금 뭐 챗GPT나 이런 것들처럼 LLM 모델, large language model이죠. 즉 언어 모델에 대한 부분들도 있지만 테슬라에서 계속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게 뭡니까? 로봇입니다. 테슬라는 로봇 기업이다. 그리고 한국에 FSD가 풀렸죠. 그렇죠? FSD가 풀렸는데 FSD가 풀리면서 이건 거의 뭐 로봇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아직까지는 레벨 5의 자율주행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은 아니지만 거의 뭐 호평 일색입니다. 즉 세상이 변하고 있다. 여기에는 반도체가 핵심 소재로 자리 잡고 있고 반도체라고 하니까 엔비디아나 뭐 구글의 뭐 GPU, TPU 요렇게만 보는데 GPU와 TPU가 작동하기 위해서는 HBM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리고 메모리 반도체가 무조건 필요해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 보자고요. SSD까지 이럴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한 쪽이 많았습니다. 근데 SSD까지 계속 성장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SSD까지 AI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거라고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추론 시장으로 가면서 전체적인 수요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맞춰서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먼저 상승하는 구간들이 있다. 즉 지금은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포함해서 AI 관련된 모든 종목군들에 대한 이격 조정 구간이 끝나고 반등 확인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12월 달 지나고 나서 1월 달이 되잖아요. 그럼 삼성전자는 지금과 같은 가격대가 아닐 거예요. 그리고 수급 관련된 내용을 보더라도 삼성전자 보세요. 종목별 투자자를 보면 어때요? 최근에는 매수가 조금 들어오는 것 같죠? 그럼 외국인들이 들어올 때 매수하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10월 17일 뭐 요럴 때, 그쵸? 그리고 10월 31일 요럴 때도 매수하는 건가요? 아니면 지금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매수하는 건가요? 즉 외국인들이 매수하는 것만으로는 내가 언제 매매를 잡아야 될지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될지를 정확하게 판단이 어렵다는 겁니다. 즉 수급은 중요합니다만 필수적인 내용은 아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주체가 들어왔고 그 주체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가격이 올라갔느냐, 즉 가격 반영이 있느냐, 그게 지금 시세가 나오는지 지금 시세가 나오지 않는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보세요. 최근에 매수세가 조금 몰렸다고 하더라도 한 달 동안의 외국인 매수세는 어때요? 순매도죠. 1조 7천억에. 이렇게 매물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뭐 4,700억 그리고 12월 3일 같은 경우에도 1,200억 정도의 매수세가 나왔다고 이제 주가 올라갑니다. 이렇게 되나요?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무조건 가격하고 연동이 되어야 됩니다. 반드시 이 내용 기억하시고 주식시장은 무조건 가격이 먼저 올라갑니다. 즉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 외국인들의 매수에서도 아니고요. 뭐 여기서 떨어진다고 외국인들의 매도에서도 아닙니다. 단지 이쪽 구간에서는 이격이 크게 발생을 했고 그리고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격 조정을 받은 거고 지금은 이격 조정이 끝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매수 구간을 잡는 게 맞고 그리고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하이닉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까지 무조건 타점을 잡아야 될 때가 아무리 늦어도 다음 주까지는 잡아야 됩니다. 12월 둘째 주까지는요. 왜 그러냐? 아까 전에도 제가 보여드렸지만 실전에서의 주가 움직임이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보티즈 어때요?
그쵸? 한 달, 두 달 동안 100%의 수익 구간 이렇게 나온다고요. 지금 반도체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하이닉스 보더라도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30%대. 그쵸? 이렇게 터지죠. 다 저가에 매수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 보더라도 어때요? 매수, 매도한 결과 11월 4일 날 매도했습니다. 54%. 다시 반등 확인 구간 삼성전자 나왔죠? 이제 매수 구간 잡을 때가 됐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수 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그쵸? 매수, 매도한 결과 76%의 수익 구간. 모두 저가에 매수한 적이 없죠. 확인하고 매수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구간이 두 자리에서 세 자릿수까지 계속 터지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삼성전자도 이렇게 선반영된다는 부분을 봐야 되고, 선반영되는 과정에서 뭐가 나와요? 앞에서 끌고 가는 종목군들이 있죠. 지금 보여드린 건 삼성전자, 하이닉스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고요. 그리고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무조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선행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선행적으로 움직일 때 앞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보다 선행적으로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있겠죠. 그게 뭐예요? 미국 시장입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 보라고 하는 거예요. 즉 미국 시장도 지금 22평 안착이 됐고 삼성전자 마찬가지, 하이닉스 마찬가지 모두 매수관이 됐습니다. 그리고 관련돼 있는 AI 관련된 종목군들까지, 이런 종목군들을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2월 3일 같은 경우에는 내용들이 좀 많습니다. 왜? 삼성전자도 그렇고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 구간을 잡았기 때문인데, 자, 내용 보시면 이래요. 장중에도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 매수 구간 3% 상승 5%대까지 높여 잡아라. 그냥 바로 잡으라는 거죠. 그리고 원전 시공 쪽 현대건설까지 같이 잡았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건설을 분할 매수로 대응하고 있다는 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밑에 내려보시면 시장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지금 반도체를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코스피 강세 마감, 삼성전자 1%대 강세, 하이닉스 소폭 약세, 키 맞추기가 나올 겁니다. 다음 주 정도가 되면 삼성전자 22평 안착했고요. 당연히 매수 구간 잡아야 되고 하이닉스 22평 수렴에 있다. 그쵸? 삼성전자, 하이닉스 모두 22평 전후에 이격 조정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쭉 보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이죠. 1분기 반도체 실적은 D램 상승만 4배가 나왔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반영이 되면서 1월 달의 실적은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선반영하겠죠. 12월 달부터 무조건 준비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어때요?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전 종목이 급등했다. 당연히 매수 구간 잡았다. 밑에 보시면 어때요? 여기 쭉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3% 상승 5%대까지 높여 잡아라. 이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쭉 보시면 중요한 거, 시장 반등은 나왔고 미증시 쉬어갈 때 약간 주춤할 수 있다. 보유는 하되 매수는 반등 확인할 때만 하면 된다. 삼성전자는 반등 확인 끝났고요. 어떠한 악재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격만 보세요. 수급도 버리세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타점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이 나오는지 아까 전에 보셨던 화면이죠. 어때요? 76%씩. 근데 무조건 신고가 구간에서 시세가 더 터지죠. 조정도 잘 안 받아요. 그쵸? 왜 그럴까요? 신고가 종목 가장 강하기 때문에. 그럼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아까 전에 보셨던 내용처럼 지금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예요. 24년도에도 어때요? 삼성전자의 HBM 장비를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있었던 DI 어떻습니까? 25%, 14% 내려보시면 26, 22, 18% 이렇게 수익 구간 계속 터지죠. 근데 언제 터져요? 그쵸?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었을 때. 그리고 태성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군들이 강세를 보입니다. 태성은 요즘 들어서는 매매 구간을 안 잡았습니다. 대형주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죠. 근데 24년도에도 어때요? 신고가 구간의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 계속 그쵸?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쭉 보면 50%의 수익 구간. 그쵸? 이렇게 터진다고요. 근데 이것조차도 어때요? 신고가를 만든 이후에 매매 구간을 잡은 결과입니다. 아까 전에 보신 내용이지만 로보티즈. 자, 반등이 가장 강했죠. 시세 자체가 강했습니다. 반등 폭도 가장 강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것도 어때요? 11월 7일 날 101%의 수익 구간. 그쵸? 여기서 로보티즈. 자, 내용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11월 7일, 11월 7일 모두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고, 삼성전자도 지금 관련주들에 대한 실시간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입장 방법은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나 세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내기 위해서 어떤 부분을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 만들어야 되는지 그 부분이고, 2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010-8713-1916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그냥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항상 조정 구간을 줍니다. 하지만 반등 확인하세요. 그리고 분할 매수 하셔야 됩니다. 삼성전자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올라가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하라고 하는 거고, 확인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 잡고 타점을 잡아야 될지, 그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계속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삼성전자에 대한 실시간 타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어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34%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57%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ABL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76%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74.8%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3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50%, 60%, 70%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200% 올라간다, 300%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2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15에서 30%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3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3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15에서 30% 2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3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2주 안에 15에서 30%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